대구와 포항과의 경기입니다. 대구가 삼 대 영으로 승리한 이 경기 한 줄 평 한번 가볼까요? 저 대구 팬 한번 하고 싶습니다. 홈 다섯 경기 연속 매진의 대기로 아쉽게 아깝게 무산됐지만 이날 디지비 대구은행파크 경기장에 갈까 말까 망설이시던 분들은 아마 후회하셨을 거예요. 대구가 포항의 삼 대 영 완승을 거두고 리그 사 위를 지켰습니다. 대구의 모든 골들이 아트, 예술이었습니다. 특히 칠 분 만에 터진 황순민의 로켓포, 와, 이거 영상 꼭 보셔야 됩니다. 이 로켓포 한 방이 포항 선수들을 좌절시켰죠. 이런 골이 보통 한번 들어가면 넣은 팀은 오늘 뭐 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, 반대로 실점한 팀은 좀 묘한 불안감에 휩싸이게 되죠. 대구는 포항의 묘한 불안감 이때를 놓치지 않고 전반 십일 분 만에 김진혁이 추가골을 터뜨립니다. 전반 십일 분에 이 대 영, 사실상 거의 게임 오버인 상황인데, 그런데 여기서 전반 이십 분에 포항 데이비드가 퇴장까지 당하면서 포항은 정말로 게임 오버에 가까운 상황이 됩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후반전 대구는 뭐 기세를 멈추지 않았고 츠바사까지 골을 터뜨리면서 삼 대 영, 대구는 이로써 홈 네 경기 연속 무패 기록을 달성하게 됐죠. 대구의 모든 장면에는 세징야가 있습니다. 득점이든 도움이든 기점이든 세징야가 항상 있습니다. 이날도 골 장면을 보면 황순민의 첫 골도 프리킥의 기점은 세징야, 물론 킥이 조금 짧았고 그리고 포항 수비수의 clearing이 조금 좋진 않긴 했지만 세징야의 킥은 보통 이런 평범한 위치에서도 꽤 좋은, 꽤 훌륭한 상황들을 이끌어냅니다. 김진혁의 역습골 역시 역습 상황에서 측면으로 내준 이 기점도 세징야였고요. 그리고 마치 너무나 훌륭했었던 맨시티의 정교한 콤비네이션 같았던 마지막 츠바사의 골 역시 이 공격 형태 핵심에서 도움까지 기록했던 건 결국 사월의 선수 세징야. 이제 대구는 에드가가 없어도 대구다움을 유지하는 방법을 조금씩 그리고 꽤 수월하게 터득하고 있습니다. 알아도 못 먹는 사월의 선수 세징야, 그리고 너무나 잘해주던 이 김진혁 선수의 군입대 공백, 이거를 또 어떻게 메우게 될지 궁금한데 대구는 할 수 있겠죠? 반면 포항 얘기도 짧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포항은 또다시 상황이 어려워졌습니다. 단조로운 공격, 그리고 사라진 파괴력과 속도, 그리고 역시 실종된 중원의 압박과 투쟁심과 연결, 이제는 더 이상 개인에 의존해서는 포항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경기 끝나고 최순호 감독의 인터뷰가 있었죠. 경기에 대해서 총평하기가 부끄럽다. 다가올 수원전이 포항에게는 너무나 중요할 것 같습니다.